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테무깡을 하려고 합니다. 테무는 알리 같은 그런 해외 직구 앱이에요. 그래서 엄청 싸게 구매를 했습니다. 가족들 다 자고 있는데 몰래 하는 거라서 조금 조용히 말을 할게요. 이렇게 오거든요. 알리보다는 훨씬 포장이 잘 돼서 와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제가 한 10개 넘게 샀는데 25,000원 정도 나왔어요. 그리고 무료 배송. 이거 테무 광고 아니고요. 제가 직접 산 겁니다. 이렇게 들어있는데 하나씩 까볼게요. 일단 첫 번째로는 모자를 샀습니다. 이게 에이블리에서 파는 거랑 똑같은 건데 에이블리에서는 만 얼마였는데 여기서는 4,000 얼마에 샀어요. ASMR. 죄송합니다. 까볼게요. 이렇게. 잠시만요. 짜잔. 한번 써볼게요. 안에 이런 것도 있어. 아? 어떻게 써야 되지 이거를? 전체적인 핏은 이렇습니다. 나쁘지 않아요. 예쁜데? 근데 이 한 가닥이 너무 웃긴데? 짜잔. 옆에서 봤을 때는 살짝 이런 느낌이고 되게 여기 캡 부분이 예뻐가지고 예쁜 것 같아. 이렇게 써도 예쁜 것 같아요. 짜라란. 네, 예뻐요. 저는 만족합니다. 다음으로 이거 핸드폰 케이스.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서 끼지는 못하는데 되게 예쁘다. 이것도 한 4,000 얼마 했던 것 같아. 근데 요즘 에이블리에서 솔직히 핸드폰 케이스 사면은 기본 10,000원이잖아요. 완전 좋음. 그 다음 거 뜯어볼게요. 다음은 목걸이네요. 목걸이.
자꾸 내가 말할 때마다 앞으로 나가는 것 같아. 1,200원에 샀어요. 한번 해볼게요. 제가 목걸이를 하고 있어가지고. 약간 이런 느낌스. 약간 이런 느낌스. 근데 1,200원 치고 예쁜 것 같습니다. 아, 이건 속눈썹이에요. 이거는 밑에 붙이는 속눈썹이고요. 그리고 이 위에 붙이는 속눈썹도 샀어요. 이게 되게 예쁘다고 해가지고. 오. 이렇게. 이거는 언더에 붙이는 거. 다음. 다음으로는 반지를 샀어요. 반지. 이렇게. 초점이. 크기 조절이 돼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 오, 이렇게 돼요. 여기 뒤에 이렇게 크기 조절이 돼가지고 예뻐요. 얘도 1,000얼마에 사서 만족. 다음은 이거. 이거는 피지 불리는 그 피지 이렇게 피지 연화제 같은 거 써서 피지 불린 다음에 얘를 이렇게 긁어내는 거거든요. 요거. 피지 연화제로 코 같은데 이렇게 불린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슥슥슥 하는 거래요. 유튜버에서 보고 샀는데 좋으면은 또 영상을 찍겠습니다. 다음. 제 마지막인 것 같은데 거의. 이거 속눈썹 집게를 샀습니다. 속눈썹 집게. 그냥 제일 싼 걸로 샀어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들리나 이거? 마지막으로 이거 틱톡에서 되게 난리가 났다는 실리콘 립브러쉬 이렇게 생겼거든요. 한번 써볼게요, 이건. 이걸로. 지금 바른 상태라서 조금.
오, 일단 되게 감촉이 좋아요. 그리고 진짜 부드럽게 잘 발리는 것 같아서. 근데 세척이 조금 힘든 게 아니라 귀찮을 것 같긴 한데 나름 잘 쓸 것 같은 템입니다. 추천. 찐 마지막으로 손톱을 샀어요. 얘도 한 2,000 얼마 했던 것 같고요. 나중에 해보고 예쁘면 영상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테무깡이 끝났는데요. 너무 첫 영상이라 얼굴을 자꾸 들이민 것 같아가지고 다음에는 좀 더 발전된 영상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대외활동 관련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